일로와. 일로 오세요. 됐어! 택배가 왔습니다. 이번에 헤라에서 블랙 쿠션이 새로 나왔잖아요. 제가 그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블랙 쿠션 이거 하나 구매했는데 샘플이 되게 많네요. 어? 우와! 파우치 같이 주나봐요. 오! 음, 예쁘다. 파우치 되게 예쁘다. 오. 이십일 씨 원 로제 바닐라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샘플들이 들어있습니다. 퍼프 두 개 더 들어가 있고, 라네즈, 그 크림스킨, 수면팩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많네. 한번 발라보려고요. 제가 쿠션 유목민이에요. <laughs> 쿠션을 정착해서 쓴, 쓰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좋다는 거 로드샵 같은 경우도 나와서 이제 구매를 해서 써보면 저한테는 꼭 맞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되게 좋다라는 말이 너무 많아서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쿠션 초창기 때 헤라로 시작을 했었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몽실이 왜? 왜 쳐다봐요? <laughs> 이거 지금 스킨케어만 바른 상태이기는 한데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오! 쿨링감 장난 아니다. 오, 시원해. 오! 커버력이 꽤 있네요. 어, 뭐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음, 뭐야? 대박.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일단 커버가 꽤 잘 돼요. 제가 주근깨가 꽤 있는 편이고 여기 여드름 자국이 있었었거든요. 영상 뒤돌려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도 살짝 보이시죠? 여드름 자국이 있는데 이것도 거의 커버가 되고 대박! 너무 괜찮다. 그리고 제가 되게 피부가 건성이거든요? 건조하다는 게 안 느껴져요. 지금 피부에서. 그리고 일단 커버가 꽤 된다는 게 너무 좋은데? 제가 이 헤라 쿠션에 대한 정보가 없-, 없어요. <laughs> 몰라요. 저는 피부가 건조하거든요. 속건조가 있는 편이라서 촉촉한 타입을 좋아는 하지만 저는 또 이제 커버할 게 꽤 있는 <laughs> 사람이라서 어느 정도 커버가 필요해요. 막 너무 투명한 메이크업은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딱 적당하게 커버력이 되면서, 아, 적당하지도 않아. 꽤 되는 것 같아, 커버가. 대신에 뭐 엄청 얇게 올라오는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아, 아까 쿠션 한 번 찍었잖아요. 사실 그렇게 푹 누른 것도 아니었어. 처음이니까 아까워가지고 살짝 꾹 눌렀는데 그 하나로 지금 이렇게 찍어서 다 펴바른 거예요. 이 속건조는 좀 시간이 지나봐야 더 알 수 있겠죠? 근데 바로 피부로 올렸을 때에는 건조함은 느껴지지 않아요. 살짝 매트하게 피부 표현이 돼요. 오, 진짜 괜찮다. 제가 그냥 지금 처음 딱 발랐을 때 그 한 줄 소감으로는 음, 처음 올렸을 때 쿨링감이 느껴져서 굉장히 시원하다. 바를 때 촉촉하다. 그리고 커버력이 어느 정도 꽤 있다. 근데 이제 마무리감은 번들거리지 않고 약간 오히려 세미 매트에 가까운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다. 음. 그 속건조는 조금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색깔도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제가 꾸준히 잘 쓰는 것들을 보면 첫 느낌이 항상 좋았거든요. 이것도 왠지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첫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근데 일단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파우치. 제가 이번에 파우치를 바꾸고 싶었거든요. <laughs> 안 사도 되겠다. <laughs> 이거 써야겠다. 오! 뭐야? <laughs> 퍼가 있어. 아, 고퀄이다, 고퀄. 너무 괜찮은데요? <laughs> 제가 지금 사용하는 파우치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바꿨어야 됐는데 바꾸지 않아도 되겠다. 이거 써야겠다. 제가 왜 갑자기 저기 있는 걸까요? 몽실아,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오늘 공연이 있어가지고 공연을 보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장을 해볼 건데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쿠션 이거 배송 오자마자 발라봤잖아요. <clears throat> 속건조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속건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스킨케어 진짜 꼼꼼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속건조가 시간이 갈수록 약간 메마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완전 건성이거든요. 그리고 양 조절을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그 한 번 누른 걸로 다 펴바른 건데도 불구하고 좀 되게 두껍게 발리더라고요. 커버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얇게 잘 펴발라야 될 것 같아요. 헤어 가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공연이 대학로에서 있어가지고 가는데 와, 대학로 진짜 오랜만이다.
저희 집에서 진짜 멀거든요, 대학로. <laughs> 긴 여정을 떠나야 돼. Get Ready With Me가 아니니까 음악을 틀면서 Get Ready With Me가 아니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제가 요즘 빠져있는 노래, 우리 아이유님 노래 않는 일들이 있지. 아이와 나의 바다. 배민 쇼핑 라이브에서 제가 처음으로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거 지미추리 부채살 스테이크 이렇게 들어있는 거. 이거 이거 두 개랑 그리고 수란 김 퓨레 라이스, 그리고 어 이거 그 구매했어요. 그 댓글 인증하면은 이거 주신다고 했는데 저 당첨됐나 봐요. 와, 대박. <laughs> 이거 토마토 링귀니 파스타 이것도 같이 주셨네요. 헉, 대박. 나 당첨됐었나 보다. 헉, 대박. 여튼 이거 제가 지금 운동을 가야 돼서 운동 다녀와서 먹어볼 겁니다. 이거 지금 먹어보려고요. 제가 지금 밥을 먹고 와서 사실 배는 고프지 않은데 어차피 엄마 오셔서 이거 하나 같이 나눠 먹어보려고 합니다. 치미추리 소스랑 야채 이렇게 포장되어 있어요. 토마토, 그리고 이렇게 감자. 괜찮죠? 맛있으면 좋겠다. 이거를 이제 이 분 삼십 초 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그 한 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진짜 있을 거 다 있다, 그치? 칼 같은 건 없으니 먹기 좋게. 아니, 이건 그냥
음.
뿌려놓는 거야. 먹어봐요, 엄마.
괜찮다.
괜찮아?
어, 우와. 음, 괜찮네.
괜찮아?
음.
동재야? 천천히 말해. 어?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피부과 또 왔어요. 지금 이렇게 레이저 치료를 해가지고 모자를 썼어요.
이거랑 이거는 먹어봤어.
그럼 안 먹어본 거 먹어보자.
나는 근데 상관없어. 근데 여기가 무스케이크를 진짜 잘해.
응. 아, 그래?
응.
뭐, 응.
이거는 두부로 만든 건데 이것도 괜찮아.
그거 먹어볼까? 오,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게 두부 케이크고, 이게 초코 스콘. 오, 엄청 부드러워. 푸딩 같은데?
그치?
오. 키위인가? 이 상큼한 게?
골드키.
음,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그치? 이게 원래
수저를 이렇게 푹푹 퍼먹고 싶다.
이게 무슨 텍스처랑
음, 저 노란 색깔이 디저트 와인인데 엄청 맛있대요.
달달해.
달달하고.
진짜 디저트처럼 달달해.
아, 진짜? 노티드 도착! 버터 프레젤. 욕심 안 부리고 이것만 사겠습니다. 제 친구는 항상 살 생각 없다고 하면서 저보다 많이 사요.
여기 제 친구 일하고 있어서
놀러 오세요.
놀러 왔어요. 얼굴 보려고. 아, 야외도 있어. 야외 한번 보자. 아, 오늘 추우려나? 어, 추울 것 같아. <laughs> 추울 것, 추울 것 같아. 어, 이 조명! 내가 갖고 싶은 조명이다. 어, 반갑다. 예쁘다. 저희가 주문한 거 라떼, 디카페인,
자메이카노?
자베리카노. 자베리카노?
자몽이 자메 자몽이랑 콜드브루랑 섞은
어, 진짜? 궁금하다. 사람이 두 명인데 음료가 세 개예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음,
괜춘? 쉬어?
신비로운 맛이야.
아, 그래? 아, 근데 내가 아는 카페 중에
약간 초콜릿 맛 나. 라떼를 먹어보겠어. 음, 라떼가 맛있다.
어저께 먹었어. <laughs> 아쉬워. 그, 그 맛이야.
연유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연유를, 연유를 뿌려.
아니, 배부른데 또 이게 들어가네.
배부르고서 제일
음, 맛있다.
그래?
음, 괜찮다, 진짜. 음.
나는
근데 그 퍽퍽한 맛이 좋아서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
걔가 스타벅스 가면 초, 스타벅스 초코소
왜?
나가세요.
일단 저희 매장 일곱 시까지라서 가져
나가세요.
나가야 돼?
이거 옮겨드릴게요. 될 것 같아요. 설거지 해야 되니까 빨리 가져오세요, 컵을.
네.
아, 배불러. 아, 너무 배불러요, 여러분. 아, 진짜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먹었네.
그것도 하루 종일 밀가루.
야, 언, 언더 프레셔 훈남 바리스타라고 설명해줘.
아, 모르겠네.
그 댓글로.
이걸 먹으면 건강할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니까 확실해. 그러니까 마, 설탕을 설탕을 많이 넣지 않았고 건강을 생각했어.
왜?
하지만 다음에 와서 커피를 마실 거야. <laughs>
같이 뜯어볼까요? 제가 오랜만에 또 마켓컬리를 주문을 했거든요. 마켓컬리부터 한번 뜯어봅시다. 음. 이거는 빵! 제가 이번에 치아바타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 루꼴라 샌드위치 해먹으려고 기본 플레인 치아바타 구매한 거고, 이거는 그 먹물치즈 치아바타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바비브레드 건데 여기 치아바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에어프라이기에 조금 돌려서 먹으면 되게 담백하고 이게 쌀로 만든 거거든요. 맞을걸요? 어, 맞아. 어, 쌀로 만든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완전 강추합니다. 음, 닭가슴살. 이거는 제가 항상 시키는 닭가슴살. 하림 거. 원래 저는 오리지널 먹는데 이번에 청양고추 처음으로 시켜봤어요. 떡볶이. 제가 원래 그 마켓컬리에서는 항상 시켜먹는 떡볶이가 있어요. 미로식당이라고. 그거 진짜 엄청 맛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새로운 거 시켜 먹고 싶어서 찾아보는데 이것도 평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시켜보는 거예요. 한번 먹어보려고요. 양심상 쌀떡볶이. <laughs> 쌀떡볶이. 또 떡볶이. <laughs> 또 떡볶이. 이거는 제이키친의 짜장 떡볶이에요. 짜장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찾아보다가 이게 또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주문을 해봤는데 이것도 처음 시켜보는 거고요. 이거는 밀떡이랑 쌀떡이랑 현미떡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쌀떡. 현미떡은 왠지 맛없을 것 같아서 쌀떡, 쌀떡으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샌드위치 해먹으려고 루꼴라랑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요. 이거 무염 버터인데 제가 원래 무염 버터 이즈닝 거 먹었었거든요. 근데 한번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는데 이게 있어서 이거 주문을 해봤습니다. 무염 버터가 되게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빵에 발라 먹기에도. 근데 이거는 처음 주문을 해보는 건데 한번 비교해보려고요. 이거 주문했고 가야잼!
얼마 전에 그 솔트 이십사라고 해서 대학로에 빠, 파는 빵집이 있어요. 거기 크로와상집인데 거기 카야 크로와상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카야잼을 주문을 했는데 no sugar, 설탕 안 들은 카야잼이라길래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한번 빵에 발라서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제가 주문한 마켓컬리는 끝입니다. 제가 또 홍삼을 주문을 했어요. 제가 생일날 홍삼을 받았었거든요, 선물로. 홍삼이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홍삼을 주문을 했습니다. 하나 먹어볼까? 그리고 이거는 마씨에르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마씨에르라고 해서 이제 목걸이, 반지, 이런 팔찌 파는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제가 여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직접 고른 거를 보내주시겠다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죠? 근데 너무 신기했어. 내가 실제로 쓰고 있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반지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셔서 제가 직접 고른 거 두 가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따다단! 여기 <clears throat> 브랜드가 되게 화려한 액세서리들이 많아요. 약간 큐빅 이런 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아, 너무 예쁘다. 대박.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실버랑 골드가 있었는데 저는 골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브이넥이나 스퀘어넥 같은 거 옷을 좀 많이 입잖아요. 그러면 이제 목걸이를 자주 하게 되는데 예쁘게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헉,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예쁘죠, 여러분? 너무 예쁜데 진짜? 블라우스랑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한번 블라우스 한번 입고 와봐야겠다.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예쁘다. 좋아, 좋아.
여기에다가 반지 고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끼려고. 아, 너무 예뻐. 되게 화려해요, 여기 액세서리가. 제가 원래 여기 마씨에르 사용하고 있던 반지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마씨에르 반지거든요. 흑실버 색상 이 두 가지인데 이번에 제가 직접 골라서 보내주신 이 반, 반지랑 목걸이 이 두 개. 너무 예쁘죠? 이렇게 큐빅 같은 거 확실히 여름에 착용하기 시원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화려하고 약간 큐빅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경해보시면 그런 것들밖에 없어요. <laughs> 큐빅 천지니까 한번 구경 가보세요. 되게 예쁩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노티드 다녀왔거든요. 거기서 구매한 빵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유 생크림이었나? 그 도넛이고 이거는 바바리안 도넛, 버터 프레즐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지금 한번 먹어보려고요. 노티드 도넛 진짜 궁금했거든요. 예전에 한남동 갔었을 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기다릴 자신이 없었어. 그리고 버터 프레즐! 이거 맛있는 데를 진짜 못 찾겠어요. 여기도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먼저 우유 크림. 음. 음. 대박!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음. 음. 미쳤다. 그리고 음. 맛있다.
털 밀러 또 가야 되는데.
Sounds beautiful to me each time. The way of your lingered words got me crying, and so
귀여워.
every day I will listen to you. Take me to your warm heart. And when I go blind suddenly, you're waiting.